예, 이제 민수기 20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민수기 1장부터 지금 계속해서 읽으며 주신 은혜를 또 깨닫고 또 그 은혜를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이제 여기 미리암이 죽는다고 하는 걸 볼 때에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미리암은 광야 생활의 그 끝자락에서 죽었습니다. 뒤에 보면 아론도 죽습니다. 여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20장 뒷부분에 보면 20장 29절 보면 아론이 죽지요. 이렇게 미리암도 죽고 아론도 죽는, 이제 모세도 조만간 느보산에 가서 이제 죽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지도자들이 다 하나둘 죽어가는 이 시점은 지금 광야 생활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40년쯤 됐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끝자락이죠. 끝자락에 일어난 일인데 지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물이 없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물이 없으면 이게 살기 어렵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 시작할 때도 물이 없어서 그랬죠. 근데 지금 끝부분에 와서도 지금 물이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지금 낙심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도자인 미리암이 또 죽었고, 사람이 죽으면 또 상실감이 크죠. 그래서 이제 모세와 아론만 남았는데, 여하튼 이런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낙심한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 이들이 물이 없을 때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 기대가 되는데, 하나는 아무리 물 없는 광야에서 물이 떨어졌을지라도 지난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리고 또 한 가지, 1세대가 왜 그렇게 가데스 바네아에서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하고 38년 동안 이렇게 고생을 우리가 하게 됐는가, 이것을 생각했더라면 이렇게 반응을 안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근데 똑같은 지금 가데스, 여기 가데스 20장 1절에 신광야에 이르러 가데스가 바로 그 가데스 바네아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1세대가 거기서 정탐꾼 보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불평하다가 원망하다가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됐다고 원망하다가 그때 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결국 광야에서 뱅뱅 돌다가 죽게 된 그런 가데스인데, 그렇게 큰 교훈을 얻고도 이 이스라엘 2세대가 지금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읽은 것처럼 지금 모세, 아론을 막 원망하면서 3절부터 모여들어서 거의 모여들었다는 게 지금 뭐 대들듯이 왕창 모여들어가지고 항의하는 거죠. 야, 우리 이제 여기서 죽게 됐는데 차라리 그때 우리 앞서서 죽어간 사람들이 죽을 때 그때 죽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여기서 죽게 됐다는 식으로 하면서 이제 뭐 왜 이런 데다 인도했느냐 하면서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야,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 야, 이럴 수 있을까? 한번 경험했는데도 또 자기 부모님 세대가 그렇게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또 이렇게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이 자녀 교육을 잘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 앞에서 그 부모가 늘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하나님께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자녀들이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대로 보는 거예요. 보고 답습을 하게 된다는 것이. 지금 어찌 보면 그 교훈을 삼아야 될 이 세대가 1세대가 하던 걸 똑같이 하는 걸 보면 대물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은 대물림 될 수가 있어요. 대신 원망 대신에 감사하는 말, 이렇게 말을 하면 이 세대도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 또 믿음의 우리가 선배들 입장에서 교회 공동체에서도 우리가 리더들은 믿음의 선배들이에요. 그죠? 근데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성도들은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어요. 목사의 수준만큼 성도의 수준이 거기까지다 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의 리더들의 수준만큼 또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부모, 리더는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다른 것을 보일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 불평하는 말보다는 힘들어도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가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 기다리면 된다. 이거 반석에서 물을 지금까지 40년 동안 먹었기 때문에 살아왔잖아요. 그 한두 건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럴 때 지나간 과거를 다시 생각해보고 지금 아무리 어려워도 광야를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이 광야에서 물을 내실 거야. 우리는 감사합시다. 기다립시다. 기도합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죠. 한 가정의 가장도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각 가정에. 그럴 때 가장이 흔들리면 다 흔들립니다. 가장이 하나님 살아계셔. 우리가 기도하자. 좀 인내하자. 많이 힘들지. 그렇지만 기다려보자. 기도하자. 이렇게 안도를 시키고 또 실제로 기도하고 믿음을 보일 때 다 따라가는 겁니다. 그때 경험했던 그 사건은 나중에 자녀들에게 정말 돈으로 줄 수 없는 귀한 게 될 수가 있어요. 자녀들도 살아가는 인생에서 그런 고난이 왜 없겠어요?
그때는 내가 이미 죽었지만은 그 고난을 겪을 때 그때 부모 세대가 보여줬던 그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자. 아무리 어려워도 광야를 지나도 물 없는 광야를 지날지라도 감사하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세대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이럴 때 지도자의 또 자세가 매우 중요하죠. 지도자는 이런 상황에 뭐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와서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해서 거기에 대꾸하고 싸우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뭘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막 덤벼들고 할 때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자, 이게 뭡니까? 회중하고 상대하고 싸우고 있는 게 아니라 떠나서 회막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회막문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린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들은 목회자 포함해서 항상 아무리 어려워도 또 성도들이 다 딴 생각을 하고 있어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를 해야 돼요. 이럴 때 지도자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이 상황을 아시오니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기도는 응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쭉 말씀하시는 게, 야, 지금 물이 없어서 그렇구나. 자, 내가 물을 너희들에게 내줄 테니까 니들이 잘 해봐 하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대를 용서하고 계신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비록 이들이 이랬지만 원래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들이 또 그래도 하나님은 이들마저 포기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면서 이들을 다시 다독거려가지고 드디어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용서하셨어요, 이 백성을. 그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모아라. 그리고 특히 지팡이는 가지고 온데 지팡이를 쓰라는 얘기를 안 하셨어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그냥 입으로 반석에게 명령을 해서 물이 나오게 해라. 이렇게 하라고만 한 거예요. 말의 능력으로 할 수 있도록. 이것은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주셨고, 그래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이제 하나님 그렇게 하셨는데, 문제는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10절을 10절, 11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많이 솟아나므로 마시니라.
여기서 뭘 잘못했습니까? 첫째, 하나님이 용서한 이 세대를 향해서 모세는 여전히 울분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반역한 너희여, 이 표현이 무슨 표현입니까? 이 역적의 자식들 뭐 이런 거예요. 그죠? 거의 그러니까 분노한 게 드러나고 있어요. 모세가 기도는 했지만은 분노하는 거예요. 이게 참 우리가 하기 참 힘든 부분이에요. 우리도 하면은 분노할 수 있어요. 그죠? 성도들이 막 그러면 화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분노하니까 모세의 행동이 거칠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은 말로 반석에게 물을 내라 이렇게만 하셨건만 모세 어떡합니까? 막 설쳐대면서 지팡이로 반석을 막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빡빡 쳤겠죠.
지팡이를
세게 쳤겠죠. 자, 이런 행위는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는데 우선 백성에 대한 분노를 표출한 행위, 첫째. 둘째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말씀으로 보면 두 가지의 잘못된 불신과 그리고 자기의 그 자랑, 이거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여기 이들의 잘못을 하나님이 지적하시는데 12절에 나오죠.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아론은 죽었고 모세도 곧 죽죠. 이 일로 인해 므리바 사건이에요. 이게. 여기에 두 가지 하나님 지적하신 게 믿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이제 그 말로 이렇게 물을 내라 하는 게 잘 안 나올 것 같았던 거죠. 모세가 볼 때. 어떻게 설마 말을 하면 반석이 들까? 그래서 지팡이를 좀 내리쳐봐야 하겠다. 그러니까 지팡이를 두 번 내리친 게 분노의 표현도 있고 또 하나는 불신의 표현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만 해야 되는데 거기다 막 추가적으로 마구 다른 행위를 한 것은 이 믿음의 부족을 드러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할 때 이게 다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걸 드러내야 되는데 모세가 많이 교만해졌어요. 자기를 드러냈어요. 아까 우리가 보면은 벌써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하고 누가 물을 낸다고 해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 자기네들이 무슨 대단하다고 우리가 낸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물을 내주실 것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우리가 하면서 마치 자기가 뭘 한 것처럼 자기의 영광을 드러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 거룩함을 나를 드러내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잘못을 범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기에 상응하는 징계를 받게 되었다. 여기서 우리가 얻게 된 교훈은 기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갖는 마음, 첫째는 용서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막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누구를 정죄하고 이런 기도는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품을 때 치료가 되고 사랑을 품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분노와 이런 것, 분냄, 이걸 제거하고 온유함으로 기도해야 되는, 사랑으로. 두 번째는 믿음으로 우리가 또 반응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이게 겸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자꾸 높이려는 행위, 자기를 드러내는 행위는 옳지 못하다. 기도는 했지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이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금방 힘들다고 해서 바로바로 원망하는 그런 것은 잘못된 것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을 보여줄 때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기도하고 인내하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하겠다 하는 것 첫째. 둘째는 어려울 때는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도 기도해야 되겠고, 그리고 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의 이 마음의 자세, 모세가 기도를 끝낸 뒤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는 행동들에서 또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도 더욱 응답받으면 겸손하고 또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적을 경험했은 그 이후가 중요하죠. 항상 축복받은 이후가 중요해요. 그럴 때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또 적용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